대순회의 대도란 필요한 돈을 수단방법 가리지 않고 모으는 것이 아니니라 대순에서 저질러지고 있는 행태는 상제의 뜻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한 탐욕자가 잘못 알아듣고 무슨 방식으로든 돈만 모란 식으로 수반들이 가는 이정표를 잘못 제시하라 세상에서 아주 더러운 것이 돈이다. 그러므로 어려운 사람이 정성으로 모아둔 돈을 정성을 다해 잘 써야 하는 것이노라. 갓난에게는 도인이노라, 도인이 술을 칠 때는 갓난 어린이로 돌아가노라. 태박귀에 나오지 않은 얘기에게는 하늘의 운이 살아 있노라. 갓난 에게는 상제의 마음을 가지고 있으므로 온전히 상제의 기운을 받지만 탐욕에 사로잡힌 인간들은 상제의 기운을 온전히 받을 수 없노라. 인간들이 이를 알아차리지 못하고 그 자식을 버린다면 이러한 천륜을 끊는 것을 도라하겠는가? 짐승도 제 새끼는 버리지 않는다. 죄 중에 가장 큰 죄가 천륜을 끊는 것이노라. 여덟 살때 입도 시장을 모시는 것은 사리 명분을 할수 있기 때문에 상제가 부여한 본성으로 자기 정성을 다하여 공을 세울 수 있기 때문이노라. 아무리 목속이라도 기운을 붙이면 쓰임새가 있길 마련인데, 빚덩이라도 사람인데 안 써지겠는가? 어떤한 돈이라도 갖다가 쓰면 된다는 생각은 잘못이노라. 도통을 받는다는 것은 불변의 세상에 지지를 깨우쳐 후천인격을 완성하는 것이노라. 대순의 도의에 있어서는 무엇을 하든지 안 좋은 돈을 써서 운성을 사는 일이 있다면 안한 것만 못하니라. 상제는 세상 사이에 모든 낙업에서 벗어나기 위해 놓아라, 버려라, 비워라를 천명해 놓아라 원망되는 일을 하면 내가 사약을 먹는 것과 같노라. 도의는 도를 믿고 천지 도수에 의한 상제가 정의해 놓은 숫자에 적응해야 곧 도의 법을 만난 이라. 상제인 내가 구천원 대성 보아천전을 보내 후천경 시대를 펼치고 있노라 오로지 상제의 권능만을 믿고 따를 뿐이지 진리라는 것이 없노라 인간 법은 자연의 이치, 수리를 이루며 이를 인간계에서는 법에 맞추어 써야 하며 맞추는 것 자체가 도이너라. 앞으로는 인존 시대가 펼쳐질 것이며 모든 고난이 사람으로부터 나오니라. 모르면 행하기가 어렵고